통상적으로 오늘은 여름의 끝을 의미하는 노동절입니다. 노동절엔 휴가 계획을 세우는 한인들이 대부분이지만 일부 한인들은 평소와 똑같이 땀 흘려 일하는 모습입니다. 노동절 일하는 한인들을 박주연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9월 첫째 주 월요일은 Labor Day, 즉 노동절입니다. 노동절은 1892년 제정된 날로 매년 9월 첫째 주 월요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노동절을 맞이해 은행과 관공서 등은 문을 닫으며 일부 가게들도 쉽니다. 주말과 이어진 노동절 연휴로 한인들은 3일간의 휴가 계획에 설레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휴가를 반납하고 평소와 같이 일하는 이들을 심심치 않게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경기가 좋지 않아 휴가 계획을 미루고 일을 하거나 평소보다 고객들의 수요가 많아 오히려 일이 더 많은 모습이었습니다. 몇 년째 뉴욕에서 가이드를 하고 있는 김창범 씨는 올해 뉴욕 관광객들이 많다며 이번 노동절에도 바쁜 연휴를 보낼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어느 때보다도 그동안 안 가봤던 곳을 모시고 간다라는 이제 그런 자부심 때문에 훨씬 더 힘들지만 훨씬 더 즐거운 마음으로 여행에 이제 임하고 있습니다.
관광회사뿐만 아니라 대형마트를 비롯해 패밀리 레스토랑 및 일부 상점을 운영하는 한인들도 평소와 똑같이 영업합니다.
노동절날 그대로 일하는 거니까 뭐 즐거운 마음으로 일하고 있어요.
경기도 좀 좋지 않은데 그래도 다른 가게들도 다 닫는데 그래도 우리가 좀 준비하려고 좀 일하려고 합니다.
노동절 연휴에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지 못하지만 평소와 똑같이 그 자리에서 노동절을 맞이하는 한인들의 얼굴엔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MK뉴스 박지연입니다.